드디어 꼬마 호무라가 등장을 했습니다. 냥코 대전쟁의 마도카에 이어서 호무라 참전! 아무 능력이 없어요. 이 단 진화를 한다면 범위 공격으로 바뀌었고요. 꼬마 마법소녀 호무라, 발푸르기스의 밤을 쓰러뜨리다. 그날까지 계속해서 싸운다. 범위 공격. 그날까지 계속해서 싸운다가 무슨 이야기지? 아, 이거 할 말 없어서 그냥 넣은 거 아닌가? 마도카, 호무라, 이 친구가 좋은 이유가 냥콤보가 있습니다. 옛날에 에반게리온 콜라보 할 때도 이번에야말로 너를 행복하게 요거 사도킬러를 얻었었는데요. 이번에는 베스트 프렌드 마녀킬러 효과업 궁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녀 애들 못 깼던 애들 바로 박살낼 수 있다. 가격은 사백오십 원. 먼저 마도카랑 호무라 일 단 진화로 써보도록 하죠. 전투 개시! 냥콤보 마녀킬러 효과업 궁극이 나왔고요. 나와라 호무라! 오, 여러분들 총 들고 있어. 일 단 진화는 제가 알기로 학생인데 와, 일 단부터 만만치 않구만. 빵야 빵야. 너 혹시 석공양돌이 제자냐? 이번에는 마도카. 오, 마도카는 그냥 평범한 학생. 드디어 성에 도착을 했고, 과연 데미지는? 오, 뭐야 뭐야 뭐야. 자, 지금 마도카가 먼저 때리나요? 오, 어떻게 된 거야? 아, 자꾸 그만 나와. <laughs> 아니, 이거 데미지 좀 보자고. 저기요, 멍멍이님들아, 그만. 이제 이제 많이 출연했으니까 데미지 좀 보자고. 놈놈놈 왜 나와? 아, 지금 보면은 뭐 한 천에서 이천 둘 다 그 정도밖에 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죠, 맞죠? 그냥 양콤보용이다. 마도카는 가방에서 지팡이로 진화했잖아요. 과연 호무라는 무엇으로 공격할지. <gasps> 이거 좀 너무 강한 거 아니냐? 와, 이거 뭐 양돌이 제자가 아니라 양돌이 스승이었네. 범위 공격 시원하게 밀어버리죠. 마도카도 나왔습니다. 지팡이 들고 딸랑딸랑. 좀 있으면은 호무라 삼 단 진화 스테이지도 나오거든요. 기대된다. 삼 단 때 무기는 과연 무엇일지. 과연 데미지는 아, 아쉽게도 한 천 정도밖에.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이 콤보를 가지고 마녀의 결계, 박스의 마녀가 제일 난이도가 어렵거든요. 삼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하얀색 적도 많이 나오지만 초고난도에서는 천사가 무지하게 많이 나와요. 마녀킬러 효과업 궁극! 퍼펙트가 한 대씩 때려주면서 벌써 레벨 오까지 찍었습니다. 레벨 좀만 더 올려보죠. 지금 레벨 육까지 올렸는데 아마도 성을 칠 것 같아요. 와, 지금 멍멍이가 많아가지고 대박난 파동 가져오는 것도 나쁘지 않았겠네. 마도카랑 호무라도 뽑아줬습니다. 우선은 푸들만 잡는다면 돈 좀 많이 얻을 수 있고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은 가짜고. 저리 가세요. 오케이. 뭐야 이거.
여러분들 진짜 냥콤보의 파워가 있는 것인가? 그렇다면은 바로 강무 뽑아볼까요? 이러면 메탈 하마양만 잡는다면 벌써 끝나는 거죠. 강무 한 대 더 쳐주시고요. 야, 이게 바로 냥콤보의 힘이지. 여러분들 이거 일성이 아니라 삼성이에요. 바로 클리어. 바로 초고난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순록이 너무 밀고 와서 고기방패 다섯 명 가져왔고요. 이번에도 울슈레 없이 깰 수 있을지 라면의 길로 지금 열심히 버텨주고 있고, 퍼펙트는 한 마리 정도면 적당한 것 같고요. 만 육천오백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이스. 잘 버틴다, 잘 버틴다. 만 육천오백 원 모아보자고. 오호, 나오세요. 야, 오 뭐야 이거 왜 많이 안 나오지? 야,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다. 좋았어, 들어오라고. 자, 지금부터 냥콤보 바로 켜주시고요. 강무가 먼저 나와버렸네. 어쩔 수 없어요. 가자 가자 가자. 사순록 지금 나왔지만 강무가 한 대 쳐주신다면, 야, 강무 녹네. 큰일 났습니다. 와, 여기 어렵다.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밀리면 안 된다. 고기방패 다섯 명인데? 다섯 명인데 밀린다고? 야야야야, 이거 뭐야? 우와, 여러분들 난이도 실화야? 그러면 이번에 육고기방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어서 오세요. 고기방패를 조금만 더 빨리 뽑아보았습니다. 어차피 공격하는 유닛이 퍼펙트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파산당하진 않을 거예요. 좋아서 대광량 불끈이 파동 들어가고 비싼 애들이 없으니까 당연히 유지되는 게 정상이죠. 제발 퍼펙트야, 너만 믿는다. 나 너만 믿고 온 거야 지금. 제발 제발. 야, 이거 또 밀려? 아니 여러분들 얘 천사 고릴라 왜 이렇게 세? 드디어 이제 돈 조금씩 밟기 시작했고, 와, 이거 밀리는 거야 또? 이거 진짜 석공양돌이 없이는 안 되는 거야? 또 파산당하네. 하하, 육고기 방패가 밀리는 거 실화냐? 안 돼. 여러분들 제가 졌습니다. 그냥 석공양돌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석공양돌이 없으신 분들 이거 삼성 어떻게 깼어요? 깨신 분 있어요? 까불까불 거북네온으로 버텨보자고. 지금 보면은 하마양은 라면에게 혼자서도 버티잖아요. 제가 볼 때는 고릴라가 너무 강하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너무 어려워. 나와라 꺼부기. 오케이. 자, 나머지 애들도 쭉쭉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꼬부가 좀만 더 앞으로 가. 그 뒤에서 뭐하냐 제발. 우선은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발사도 한번 해주시고요. 돈은 지금 사천 원, 육천 원 정도 있어요. 좀 있으면 고릴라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습니다. 설마 이거 못 깨진 않겠지? 제발 제발. 불안불안합니다. 좋았어, 버텨보자고. 지금 제가 싸우는 거를 전혀 못 보고 있어요. 좀만 하면 밀릴 것 같아서 고기방패만 무지하게 많이 보고 있거든요. 거북왕이 왜 죽어? 거북왕이 왜 죽어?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어, 야, 돈 딸린다, 돈 딸린다. 야, 이거 설마 밀린다고? 어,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야야야야야야, 뭐하냐?
<laughs> 아, 진짜 이거 뭐야. 야옹컴 켰고요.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벌써 돈 없어졌어. 와, 강무 저거 뭐하냐 진짜. 코스모 한번 공격 들어가면 됩니다. 오케이, 바로 살짝 멈춰주시고, 양돌이가 좋은 이유가 티비한테 안 맞습니다. 사거리가 살짝 길어서 나쁘지 않고요. 타순록 오케이 날려버리시고요. 강무가 죽은 건 좀 아쉽지만 지금 사실 고기방패도 세 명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왜 피치 저스티스 왜 죽었어? 안돼. 자, 코스모 제발. 으아. 아. 결국에는 그냥 마미 쓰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의 초 데미지를 입힌다. 그리고 미타마까지 가보도록 하죠. 아이고, 티비 진짜 박살낸다. 이성일 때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와, 삼성은 너무 어려워. 들어와라, 들어와라, 나와주세요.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저 강모 뭐하냐 저거. 아하, 저 강모 뭐하세요? 사천오백 원 이런 거 너무 타격 큰데. 하하, 강무 저거 괜히 가져왔나? 일단은 고릴라 잡아서 돈 좀 많이 얻었어요. 좋았어. 미타마 느리게 하기, 공격력 다운 제대로 걸어주고 있고. 와, 이번에는 아까랑 좀 다르죠? 이게 바로 마미와 미타마의 파워다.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이거지 이거거든. 너무 쉽잖아. <laughs> 마미가 마녀 킬러도 있지만 냥콤보 마녀 궁극까지 쓰니까 훨씬 더 녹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초고난도 드디어 삼성 클리어. 이거 하나 받으려고 너무나 노력했어. 여러분들, 이 마녀 냥콤보가 있다면 마법소녀 마도카도 순식간에 밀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성은 스피드 빠른 애들만 다 가져왔고요. 위에 세 명은 공격력을 올려주는 애들이에요. 가자. 과연 스피드하게 깰 수 있을지. 나와 계약해서 그만 얘기해. 자, 특급이 오, 조금 많이 나왔지만 괜찮습니다. 라이온으로 밀어버린다면, 야, 이거 그냥 깨는데? 바로다가 승리. 빠라빠빠빠 빠빠빠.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많이 나올 수도 있어서 대광란 불꾼이. 오, 특급이 특급이 빡치기 들어갑니다. 특급이 와, 그냥 밀어버려. 홍당무왕 나오든지 말든지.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와, 이거 그냥 밀어버리네. 삼성까지 밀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도 클리어. 너는 신이 되려는거야? 오, 지금 보면은 조금 잘 버티거든요? 자, 과연 이성도 깰 수 있을지. 이성부터는 조금 고기방패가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안된다 안된다. 저는 마녀 킬러가 있어서 그냥 밀어버릴 줄 알았는데 보고선 아니었고, 마지막 스테이지는 정석대로 해야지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네. 어우, 진짜 너무 많긴 너무 많다. 그래도 이것까지 깨면 통조림 삼십 개랑 리더십 하나 주니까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고기방패 쭉쭉 뽑아보죠. 와, 벌써 양돌이가 하나 또 잡았고, 포지 켄스케 드디어 도착. 파동! 와우.
이런 식으로 하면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충분히 깰 수 있다. 와, 방금 좀 많이 죽어서 강무 드디어 뽑았습니다. 가자. 이거 도대체 몇 마리 나오는 거야? 무한으로 나오는 거야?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많이 나오긴 많이 나오지만 이제 중반 이후에는 힘이 떨어져서 끊겨요. 그래가지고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다. 만약에 조금 밀리는 것 같으시면 고기방패 더 가져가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드디어 클리어. 통조림 삼십 개, 리더십 한 개. 오늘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한 줄 평. 이거 혹시 아셨던 분들?